효니월드 구독하면 개이득이지롱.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, 효니월드입니다. 오늘은 이 착즙기와 이 레몬을 이용해서 간편하고 단순한 레시피의 음료를 두 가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일단 레몬즙을 짜야 돼가지고 레몬을 반을 잘라줄게요. 오. 이제 한번 짜볼 건데 물이랑 레몬이랑 1대1 비율이어서 물 1리터면 소주잔으로 레몬즙 한 잔 이렇게 비율이 된다고 해요. 이렇게 물을 여기에 담아왔어요. 완성! 일단 레모네이드를 만들기 전에 레몬즙을 먼저 내줘야 되는데요. 즙을 다 짜낸 과육을 넣을 거예요. 완성을 했습니다. 얼음을 넣어줄게요. 아이고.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레모네이드와 레몬수를 만들어 봤는데요. 쉽게 따라할 수 있으실 것 같지 않나요? 이렇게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